최근에 제가 뜬금없지만 여러분들의 연애 경험을 묻는 투표를 올렸는데 비틱하려고 설문 올리신 건가요? 어떻게 살면서 한 번도 안 사귀어 볼 수 있어요? 님 뭐 요즘 연애함? 이런 댓글들이 달렸는데 그런 게 아니고요. 제가 한 이 주 전쯤에 진격의 거인 극장판 영화관 가서 보고 왔는데 일곱 명 중에 다섯 명이 여자인 거예요. 심지어 나머지 남자 한 명은 커플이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아, 이렇게 여자가 많은데 왜 날 가진 온나는 없나, 이런 고민을 진지하게 며칠째 하고 있습니다. 성인 이후 카테고리 있는 거 보니까 주인장 이쪽이구만, 맞는 듯 하면서 자기들끼리 놀고 있는데요. 저도 아쉽게도 가장 많은 오십팔 퍼센트 중 한 명이 될 것 같고요. 덕분에 위로받았습니다. 아리가또. 제가 보치더락 보러 갔을 때도 다 커플 있고 은근 씹덕인데 커플인 경우도 많은데 저는 눈이 많이 높은 편이에요. 근데 제 얼굴은 솔직히 잘생긴 편은 아니어서 제가 생각하는 그 이상형의 여자가 저를 좋아할 확률 거의 영 퍼센트에 수렴한다. 거의 기적과 같은 확률이다. 그렇다고 저를 먼저 좋아해주는 그런 여자가 있었냐? 그것도 아니고. 그렇다고 제가 사교적인 성격이어서 모임이나 동아리 활동 같은 걸 하냐? 하면 그것도 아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연애 감정이 들 일도 없고 안 들다 보니까 무뎌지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. 어느 순간부터 누가 좋다 이런 생각을 가져본 적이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학생 때 이후 없는 느낌? 그냥 하늘에서 저를 좋아해주는 온나 한 명 떨어졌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도 열심히, 저도 열심히 살다 보면 언젠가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인연 맺고, 예, 다 잘 되겠죠. 그 전까지는 우리 키보토스 학생들한테 의지하는 걸로. 오케이? 그럼 안녕.